이십 번이요. 그래프 그려놨고요. 문제 읽겠습니다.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두 꼭지점 에이디는 이 차 함수 요거 위에 있대. 얘 에이디라는 A는 흰둥이 여기 위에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비디, 비씨라는 아이는 검둥이 이 위에 있는 아이래요. 그렇게 했을 때 이거에 대한 둘레의 길이가 육십사일 때 넓이는 얼마야? 라고 물어보는 거거든. 우리한테 이제 알 수 있는 정보는 요렇게 해서 인수분해를 한다면 얘가 영 나오고 얘가 팔 나오잖아. 그런데 더 이상은 조금 힘들 때는 어떻게 하자 그랬지? 축의 방정식. 왜냐하면 이 포물선이라는 아이는 좌우 대칭의 형태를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축을 A라고 본다면 이 길이 모르겠어. 잘. 자, 함수 이런 그래프가 어려운 이유는 왜 그런다 그랬어요? 좌표가 없어. 좌표가 없기 때문에 어렵다면 우리가 좌표를 만들어주면 되잖아. 그치? 그래서 요거의 길이를 A라고 설정을 잡고요. 얘는 D라는 아이는 여기에서 이만큼 온 거잖아. 즉 사에서 A만큼 온 거잖아. 그치? C라는 아이도 똑같죠. 사에서 어차피 D하고 C는 X좌표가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고요. 이 D라는 아이의 Y좌표는 요 흰둥이 들어가는 거를 넣어주면 되잖아. 흰둥이에다가. 그러면 이 D라는 D의 Y좌표를 구해보면 Y는 사 플러스 A의 전체 제곱 플러스 팔, 사 플러스 A라고 본다면 얘는 마이너스 사, 사, 십육, 팔 에이 플러스 A제곱 플러스 사, 팔에 삼십이, 팔 에이 이렇게 들어가고요. 요거는 전개를 좀 한번 해볼게요. 요렇게 요렇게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삼십이 플러스 팔 에이. 그럼 요거 요거 이렇게 없어지지. 그럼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십육. 아, 요거의 Y좌표는 요게 되겠구나 이거죠. 그러면 요거 C에 대한 Y좌표 또한 요거랑 자 봐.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의 차이는 얘가 마이너스만 있는 거가 차이인 거잖아. 즉 그러면 이 y에다가 마이너스 값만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 거지. 그쵸? 그러면 결국 둘레라고 했던 그 저기 힌트를 줬으니까 이 길이에서 이 길이를 빼준다면 즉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요거에다가 요거를 빼줘요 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이에이제곱 플러스 삼십이 요렇게 나오죠. 얘 길이가 이건 거고 아까 우리 얘 A라고 했잖아. 그러면 여기 가로의 길이는 이에이가 되는 거지. 알겠어? 둘레를 준 게 이게 육십사라고 줬으니까 요거 아까 주어진 거 구한 거 요거 하고요. 아까 가로 이에이 요거를 더한 다음에 두 배를 하면 육십사가 나오잖아. 그러면 얘를 요렇게 요렇게 약분해 보시십시다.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삼십이는 삼십이 나오니까 요거 요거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로 나누기를 하면 요렇게 되죠. 그러면 얘는 A, A 마이너스 일 나오고 길이가 A라고 했는데 A가 영이 나올 리는 없잖아. 그래서 안 되고 A는 일 이렇게 나오면 되죠. 자, 그랬을 때의 넓이를 구하시오라고 나왔잖아. 넓이는 우리 아까 이에이였지 여기. 그러면은 A니까 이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일 넣어주면 여기는 삼십 나오잖아. 그죠? 그래서 넓이는 이 곱하기 삼십. 그래서 답은 육십. 그래서 얘는 사 번. 이렇게 하셔요. 하시면 됩니다.